자양강장에 좋은 음식. 요즘 날씨 탓인지 체력도 떨어지고 계속 피로를 느끼는 일이 잦지 않으신가요? 업무, 육아, 학업 등으로 하루하루 에너지를 쏟다 보면 금방 지치기 마련입니다. 이런 시기를 잘 버티려면 기본적인 영양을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기운을 북돋아주는 보양식으로 잘 알려진 자양강장에 좋은 음식, 장어에 대해 소개해볼게요. 우리가 바쁜 일상을 지내면서 체력을 유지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특히 피로가 누적되고 체력이 떨어지다 보면 업무 능력과 생활의 질도 점차 낮아지죠. 그런데 이런 상태를 방치하면 더 큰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럴 때 자양강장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는데요. 자양강장은 영양을 보충하면서 체력을 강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장어는 단순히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것을 넘어서 활동성을 높이고 다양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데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적합한 식품이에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 성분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많고 바쁜 일상 속에 제대로 된 식사를 챙기기 어려운 현대인들에게는 이런 세심한 관리가 필요할 때가 많죠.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직장인부터 면역 기능이 예전 같지 않은 부모님 세대까지 다양한 분들에게 적절히 맞을 수 있습니다. 장어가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데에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장어에는 단백질과 비타민 A, D 같은 중요한 영양소가 꽤 많이 들어있는데요. 비타민 A는 면역 기능을 지원하고 피로 완화에 참고될 수 있으며 비타민 D는 뼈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어 전반적인 체력 관리에도 긍정적이에요. 아울러 장어 속에 포함된 오메가삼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 측면에서 주목받고 있고 몸속 염증 조절에 일정 부분 기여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다소 지쳤을 때 장어를 식단에 포함하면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죠. 다만 장어 요리는 조리 과정에 따라 비린내가 날 수 있고 위에 부담이 될 수도 있으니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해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요즘은 즙 형태로 나온 제품들이 많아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챙기기 편리해요. 자양강장에 좋은 음식을 찾는 많은 분들이 강복자 식품에서 만든 장어진액을 알아보시는데요. 물이나 정제수를 전혀 넣지 않고 임금님 수라상에 올리던 귀한 민물장어로 만들어졌답니다. 그리고 항생제 대신 자체 개발의 특허를 받은 요구르트를 사용하는 점도 눈에 띕니다. 재료는 모두 백 퍼센트 국내산 과일과 야채로 엄선했어요. 항약제 대신 국내산 마, 양파, 생강, 흑마늘, 토마토, 파파야, 레몬마늘 사용해 맛도 부드럽고 비위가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기기 좋습니다. 여기에 장수의 상징으로 알려진 철갑상어도 함께 더해져 진한 농축액을 완성했어요. 철갑상어도 서식 환경에 민감해 아무렇게나 키울 수 없는 생물로 알려져 있죠.
한약 성분이 들어가지 않아 데우지 않고 차갑게 보관한 상태로도 드실 수 있고 휴대가 편리한 스틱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기력을 보충할 때는 무엇보다 영양을 균형 있게 챙기는 것이 중요하죠. 자양강장에 좋은 음식 장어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은 건강이재산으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